안녕하세요. 박서민입니다. 오늘은 학업계획서 쓰기 마지막 나만의 학업계획서 쓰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양식에 맞춰서요, 학업계획서를 작성하고 다듬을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학업계획서 양식을 다시 되돌아보겠는데요. 한 세네 페이지 혹은 너무 길지 않게 10장 이내로 작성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학교에서 정해준 특별한 그 양식이 있으면요. 그 양식에 맞춰서 예를 들어서 뭐 5페이지 이내로 쓰세요 라고 했으면 5페이지 이내로 쓰시는 것이 좋고요. 아니면 3페이지 이내로 쓰세요 라고 했으면 3페이지 이내로 혹은 1500자 이내라고 했으면 1500자 이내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하게 양식에 제한이 없다면요. 한 3장에서 5장 그 정도 사이로 쓰시는 것이 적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제목을 일단은 쓰시고요. 제목 역시 굉장히 독특한 흥미를 유발하는 그런 제목이어야 합니다. 제목을 쓰시고 자신의 이름을 쓰시고요. 지원하는 학과 에세이를 쓰시면 됩니다. 요새는요, 온라인 지원을 받는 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온라인 지원하는 그 섹션에 무조건 제목이랑 에세이만 쓰라라고 돼 있으면 이름이랑 학교를 굳이 적으실 필요는 없지만요. 예를 들어서 그냥 그 document 자체를, 파일 하나 자체를 업로드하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형식을 맞춰서 제목, 이름, 그다음 지원하는 학교, 그 다음에 에세이 이렇게 쭉 단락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커버 레터와 마찬가지로요. 읽기 쉬운 서체를 쓰셔야 하고요. 그리고 글자 크기가 너무 작거나 너무 크면 글을 읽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글자 크기 역시 적절한 글자 크기 12포인트 정도가 적절합니다. 그리고 줄 간격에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한 더블 스페이스 정도 아니면 1.5 정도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백은 1인치 정도가 적합합니다. 그리고 자세한 사항은 마찬가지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원 학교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커버 레터를 열심히 다듬었죠. 이력서도 많이 다듬었고요. 학업계획서 역시 많이 많이 다듬으셔야 합니다. 일주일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요. 한 세네 개의 초안을 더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버전을 좀 여러 개를 만드는 건데요. 여러 개의 버전을 만들어 놓고 학업계획서에 담아야 하는 내용과 빠지기 쉬운 함정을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흐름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에서 흐름에 관한 체크리스트는 첫 번째, 각 단락 내에서 완전한 글의 흐름이 이루어졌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글 전체가 내용이 흐름이 맞아야 되지만 그 단락 단락별로도 글의 시작과 그 단락의 끝이 같은 내용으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지 이어지는지를 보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단락 간의 흐름.
이제 단락 그 안에서의 내용이 자연스러웠다면 단락에서 다음 단락으로 연결되는 그 부분이 흐름이 자연스러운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글을 읽게 하고요. 피드백을 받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연속된 문단 사이에요. 어떠한 논리적인 비약이 있지는 않은지 한번 여러 사람에게 피드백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제 구조에 대해서 한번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구조는요, 역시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흐르고 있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모든 단락이 하나의 견고한 하나의 메시지를 주는 그러한 에세이로 작성이 되었는지를 한번 보셔야 하고요. 그 다음 아이디어의 논리적인 진행을 통해서 글이 자신의 관심, 그리고 자신의 열정, 자신이 진학하고자 하는 학과의 적합성을 입증하는지를 한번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언어에 대해서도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속어와 약어가 있다면요. 속어와 약어는 이제 전체 그 full text로 만드셔야 됩니다. 속어는 쓰시지 않아야 하고요. 약어 같은 경우 있죠. 예를 들어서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full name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괄호하고 카이스트를 쓴 다음에 그 뒤에는 이제 카이스트를 계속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첫 번째 학교 이름을 얘기할 때는요. 약어를 쓰시지 마시고요. Full name을 먼저 쓰신 다음에 괄호 안에 약어를 넣고 그 다음에 약어를 쓰시는 것이 맞습니다. 두 문자어에는요, 처음 전체의 이름을 표기한 다음에 괄호 안에 약어를 표시하는 거 제가 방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문법과 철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입니다. Cover letter에서 스펠링 오류가 있으면 굉장히 면접관에게 안 좋은 인상을 주잖아요. 학업계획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철자에 오류가 없는지, 문법적인 오류는 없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부사나 관사 및 대명사는 생략해서요. 글을 읽는데 깔끔하게 글을 읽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어조 역시요. Cover letter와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일관된 어조로 작성되어야 되고 전문성을 띠는 어조여야 됩니다. Cover letter는 일정한 형식이 있었고 SOP는 독창적으로 써야 되지만 독창적으로 쓴다는 얘기가 어조가 막 들쭉날쭉해서도 되지 않고요. 그리고 전문성이 떨어지는 그러한 어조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유머를 사용하신다면요. 이 유머가 정말로 이렇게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지 혹은 괜히 입학사정위원에게 어떠한 오해를 불러일으키지는 않는지 유머를 사용하실 때는요. 반드시 그 위험성 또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부한 표현은 당연히 피해야 하지만요. 적절한 문구나 문장의 활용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 흐름이 잘 맞는 학업계획서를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력서와 cover letter와 마찬가지로요. Moodle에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처음 제출하신 20분은 제가 첨삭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만의 학업계획서를 써보기를 했고요. 이 강좌가 이제 오늘로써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에게 학업에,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학업 혹은 하고자 하는 직업에 꿈에 한 발짝 다가가는데 도움이 되는 강좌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